기운 따라 돈이 움직인다. 오늘의 복 터지는 띠. 2025년 7월 12일 토요일, 오늘은 병오일, 강한 불의 기운이 왕성한 날입니다. 활동이 많아지는 만큼 지출도 늘고 수익 기회도 움직이는 날인데요. 누구에게는 기회, 누구에게는 주의의 날이 될 수 있어요. 지갑을 열어야 할지 꽉 닫아야 할지 띠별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복주머니 두 번 터치하면 복주머니에서 재물운이 듬뿍 쏟아집니다. 금전운 상승. 기회가 들어오는 띠, 호랑이띠, 병오일의 화기운이 당신의 활동성을 돋웁니다. 중개나 외부 거래에서 뜻밖의 이익이 생길 수 있는 날이에요. 발 빠르게 움직이면 재물운이 따라옵니다. 원숭이띠, 작은 아이디어가 금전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지인이나 동료와의 교류에서 좋은 정보가 들어올 수 있으니 귀를 열고 기회를 잘 포착하세요. 용띠, 당신의 말을 통해 금전이 움직입니다. 상대의 마음을 얻는 대화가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제안, 협상, 소개 등의 강한 운이 따릅니다. 지출 손재 주의. 조심할 띠, 토끼띠, 지출이 불어난다 싶으면 과감하게 멈추세요. 지나친 감정 소비나 충동 구매로 후회가 따를 수 있습니다. 특히 약속 잡힌 식사나 외출에서 예산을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. 쥐띠, 예상치 못한 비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가전, 자동차 등 수리비나 대출 관련 이슈가 생길 수 있으니 서류나 계약 내용을 꼼꼼히 체크하세요. 뱀띠, 사람 때문에 새는 돈이 생기기 쉬운 날입니다. 호의가 지나치면 부담이 되고 빌려준 돈은 돌아오지 않을 수 있으니 선을 지키세요. 흐름은 평이하지만 주의는 필요한 띠, 소띠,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이지만 투자에는 신중을, 장기적 안목을 가진 판단이 필요합니다. 말띠, 작은 행운이 들어올 수 있으나 욕심을 내기보단 현재를 지키는 게 더 유리한 날입니다. 닭띠, 단기 수입보다 지출 관리에 집중하는 편이 좋습니다. 신경 써야 할 고정 지출이 늘 수 있어요. 돼지띠, 계획된 소비는 문제없지만 예상 외 변수에는 유연하게 대처해야 합니다. 개띠, 주변 사람이 전하는 경제적 정보에 귀 기울이세요. 지출보다 수입에 무게를 두면 좋은 흐름이 이어질 수 있어요. 소띠, 큰 변화보다는 오늘 하루의 균형이 관건입니다. 절제와 분산이 오늘의 핵심입니다. 오늘의 한마디, 돈은 기운을 따라 움직입니다. 너무 움켜쥐면 흘러가지 않고 너무 흘려보내면 다시 돌아오지 않지요. 균형과 중심을 잃지 마세요.